속 안에 누텔라 있는 것 같아.
만들어보니까 어때?
달아. 아니, 그냥.
아연이 이해해봐. <laughs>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 잘 부탁해요. 자, 오늘 왜 이렇게 모였나요?
브라우니 믹스 만들기.
브라우니 믹스로 빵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준비물 소개부터 해주세요. 뭐뭐 있어요?
계량컵.
계량컵에 물이 담겨 있고, 계량컵, 볼.
이것도 계량컵. 볼.
그건 뭐 하려고?
반죽.
반죽을 거기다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숟가락 2개.
네,
주걱 2개.
주걱 2개,
거품기.
거품기. 그 다음에 브라우니 믹스도 있죠. 이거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처음 시도하는 거예요. 자, 엄마, 아빠, 엄마, 뭐 오빠의 도움 없이 둘이 한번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무겁다.
아,
그.
손을 씻었나, 둘이?
아니?
<laughs> 시켜야지.
아, 씻고 오세요. 야, 빨리 가. 아, 손 씻고 왔어요? 네, 이제 한번 뜯어봐요. 뭐가 들었는지. 믹스 또 끝.
뭐야? 없어.
자, 믹스 가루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박스는 옆에다 잘 내려놓으세요. 그 설명서를 봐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 320g 넣으라 그러는데 여기 딱 320g.
아, 그 한 봉지 다 넣으면 되는 거네. 그죠? 그러면 그게 흐르지 않도록 가루를 밑으로 잘 내려서 가위로 안전하게 손 조심하시고. 아연이가 밑에 잡아줘. 쓰러지지 않게. 그렇지.
쓰러뜨리기만 할 것 같아.
알았어.
어이.
잘한다.
다 뜯어. 그렇죠. 오케이.
이거는,
코코아?
좋아요.
이거 초코빵 냄새인데?
코코아 냄새.
아, 거기는 이렇게.
어?
초코빵 냄새야.
초코칩 있다.
자, 남은
맛있겠다.
쓰레기는 상자 안에 넣어주세요. 아우, 정리도 잘하면서. 자, 그 다음 할 일은 뭘까요?
물 55ml.
자, 지금 저기 보면 계량컵에 물이 얼마큼 있나 봐봐.
120ml?
120 정도, 115인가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그거를 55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더 물 빼면 되지, 여기다.
고기도 계량컵인데 보니까.
그렇네, 여기다 부어야겠다.
자, 얹고
이 정도?
좀만 더. 보여줘요. 얼마큼 남았나. 그냥 물을 싹 좀, 잠깐만. 브라우니 믹스 가루가 너무 한쪽에 몰려있으니까, 그렇지. 그릇을 털으면 될 것 같아. 그릇을 통통 치면.
아.
그렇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연이도 할 수 있게 해줘, 같이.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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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연이 무슨 사고 칠지 모르겠다. <laughs> 자, 물을 부어주세요. 아연이가 붓게 해주세요, 이번에.
자, 골고루.
물 붓는 거.
어차피 섞을 거니까 그냥 막 볼까.
자, 그 다음에 그거는 주걱으로, 반죽으로 하는 거야.
응.
1, 2로.
주걱, 주걱. 그 믹스, 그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네.
언니가 먼저 골고루 한번 계속 물이 있기 때문에 계속 젓다 보면 반죽이 될 거야.
자, 참.
네가 제일.
천천히.
아이. 네.
이건 다른 걸로, 다를 때 줘요. 아니, 무거워?
무거워. 네.
오, 아연이도 반죽을 꼼꼼하게 하네.
너무 무거워.
무거워.
다를 때 줘요. 아니, 그릇을 긁으라니까?
언니 답답한가 봐. 계속 얘기하네.
아니, 왜 가운데만 줘?
<laughs> 자, 가운데만 저으라 그러고 좀 이따 안 된 건 언니가 마무리 해주면 되겠네.
손에 묻었어. 맛있겠다.
여기를 긁으라고.
아,
가루가 묻어있잖아.
그렇구나. 머리 좀 깎아. 그래.
처음에 큰 덩어리를 일단 아연이가 한번 담아봐.
너.
어디가? 그냥 이거 같아.
그냥 일단 넣어, 그냥.
두 담아서 예쁘게 담는 건 언니가 하면 되니까. 어이구, 뭐. <laughs>
맨날 사고.
자, 또, 옆에 묻어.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맨날 사고.
자, 또, 옆에 묻어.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또, 한 번 더.
아니, 저기, 저.
<laughs> 다시 언니가
네. 지지지.
자, 잠깐만. 너는 왜 들고 있는 거야?
뒤집어서.
왜? 뒤집어서. 더 묻히고 있는데, 이거?
그렇게 하면 되니까 또 퍼, 또.
아니, 잠깐만.
뭐야? 50인가 뭐.
50인가 보네.
50 아닌데? 이거 아예 물이 없는데. <laughs>
자, 이제 평평하게 만들어봐.
이걸로? 그럼 왜 여기서 떼어놨지? 이거 진짜
일로와.
자, 이제 그 다음은 뭘 해야 돼요? 반죽이 다 됐으니까.
지금 구워, 전자레인지에 구워요.
구워야 돼.
얼마나 구우라고 돼 있어요?
얼마더라?
170.
3분 30초.
전자레인지 돌릴 줄 알아?
아니요.
응.
전자레인지는 오빠한테 부탁할까?
카메라 밖에 나갔어, 얘.
여기 있어.
아, 맞아. 어. 자, 오빠한테 부탁해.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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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거기 있어, 오지 말고. 거기. 앉아서, 앉아서.
오빠, 오빠.
응.
오빠 만화로.
오빠한테 부탁해야지. 어떻게 하면 오빠 해줄까.
비니.
오빠.
비니 오빠!
이거, 아이씨.
<laughs>
이거.
아연이가 오빠를 불러야지. 오빠, 애교를 부려야 오빠 올 거 아니야.
뭐래, 애교 싫어.
<laughs> 오빠 싫어해.
나 애교 못 부려. 애교 오빠 싫어해. 오빠.
네가 하는 게 애교야.
네.
오빠 이거 3분 30초 아니면 3분 30초랑 4분 안에 그냥 해줘. 개소리 하나 말았어.
내려놔 주세요. 자, 우와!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맛이 중요하다.
자,
아니, 조심히 잘라줘.
냉면.
오빠가 하나 떠볼게요.
면발.
괜찮아. <laughs>
그러게.
무지개.
일단 시식을 한번, 만든 분께서 시식을 한번.
아, 그거. 아, 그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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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aughs>
그냥 코코아 맛이 나는
빵이야. 여기.
우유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우유?
나 물로 먹을래.
아니, 우유랑 먹어보고 얘기해.
아, 뜨거워.
아빠랑 먹어봐.
뭔가 누텔라를 빵으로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코코아를 빵으로 만든 것 같기도 하고. 맛있다.
뜨거워.
나 우유 안 먹으면 안 맛있다. 왠지 우유가 부족한 것 같았어. 아이고. 조용히 좀 해봐.
동생들 둘만 만든 거 보니까 어때?
아,
이상해.
<laughs> 나도 그말할 줄 알았어.
다 큰 거 같아.
다 큰 거 같아?
와, 영혼 없다.
<laughs> 결과물은 어때?
잠깐만.
A, B, C, D, E, F.
여기에 빵이 들어가.
맛은 이게 원래 안 좋은 건지 아니면은,
안 좋아. <laughs>
아, 다 삼켰어.
잘못 만들어서 안 좋은 건지 몰라서 모르겠다.
아니야, 맛있던데? 브라우니 원래 있지 뭐.
딱딱해.
아니, 딱딱, 아니, 뭐가 딱딱해. 너무, 너무 말랑말랑한데.
진짜 부드러운데?
응, 오빠만 그런 거야.
내 거 딱딱한데?
오빠가 먹어, 오빠 입이 그런 거야.
오빠는 살이 없으니까.
내 몸 말고.
오빠는 살이 없잖아.
내 몸 말고.
오빠는 살이 없잖아. 엄마 그랬어. 오빠는 뼈만 있지 살은 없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야, 기마야, 너는 왜 맨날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어, 옆에.
왜 내 걸로 먹어?
자, 오늘 브라우니 만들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다 같이 안녕. 계속 안녕하고 있어. 안녕. 그만 먹고 안녕. <laughs>
아니, 주워.